이제 발표를 하겠는데요. 과연 누구에게 최우수상의 영예가 돌아가게 될지. 2016 KBS 연기대상 최우수상 남자 수상자는?
자, 쟁쟁합니다.
<laughs> 발표하겠습니다. 성이 같으시네요. 박신양 씨, 박보검 씨 축하합니다.
박보검 씨 그리고 박신양 씨 축하합니다.
수상자 박신양 씨는 동네 변호사 조들호에서 조들호 역을 맡아 부조리한 세상에 통쾌한 복수를 하는 캐릭터를 마치 자신처럼 실감나게 연기, 시청자들에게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습니다.
아이고, 겹경사예요. 박보검 씨 축하합니다.
구르미 그린 달빛으로 첫 사극 연기에 도전한 박보검 씨는 카리스마 있는 세자의 모습에서부터 사랑하는 여인을 향한 애절함까지 다양한 감정들을 눈빛으로 섬세하게 그리며 시청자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네, 시청자분들의 아주 가려운 속을 잘 긁어줬던 동네 변호사 조들호의 우리 박신양 씨 최우수상이고요. 구르미 그린 달빛의 박보검 씨, 예, 우리 이제 동네 변호사 조들호의 우리 박신양 씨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조들호를 만드셨던 많은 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이 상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제작했던 SMCNC 정창환 대표님과 장현진 팀장님과 송지원 PD님, 그리고 김영찬 이사님, 그리고 촬영 감독님, 조명 감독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양희 작가님, 그리고 이정섭 감독님 정말 열심히 잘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를 도와줬던 진이와 혜린이와 영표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그리고 저의 가족들에게도 감사합니다. 특히 저의 딸 승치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들호를 시청해 주셨던 정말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연기의 신 박신양 씨 그리고 우리 박보검 씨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제가 대기실을 같이 써서 아는데 정말.